사정량이 줄어들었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때문만이 아니라 전립선과 골반저근의 기능이 약해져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립선과 골반저근은 사정시 강한 수축과 혈류 공급을 담당합니다. 이 부위가 약해지면 분비액 생성과 사정력이 모두 떨어집니다. 좋은 소식은 특별한 장비 없이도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운동만으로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세 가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케겔 운동입니다. 방귀를 참거나 소변을 중간에 멈출 때 쓰는 근육이 바로 골반저근입니다. 이 근육을 오 초 동안 조이고 오 초 동안 풀어주는 것을 일 회로 합니다. 하루에 삼 세트, 한 세트당 천십오 회를 목표로 하세요. 서서, 앉아서, 누워서 모두 가능하며 꾸준히 하면 전립선 혈류가 개선되고 사정량이 늘어납니다. 두 번째는 브리지 운동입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을 세웁니다. 엉덩이를 들어 올려 어깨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오 초간 유지한 뒤 천천히 내려옵니다. 하루 삼 세트, 천십이 회 반복하세요. 브리지는 하체 혈류를 촉진하고 골반저근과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세 번째는 스쿼트입니다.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허리를 곧게 세운 채 무릎을 구십 도 정도 굽혔다가 천천히 일어납니다. 하루 삼 세트 십오 회씩 진행하세요. 스쿼트는 하체 대근육을 사용해 전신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골반과 전립선 주변 혈관 기능을 높여줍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을 함께하면 전립선과 골반저근의 힘이 강화되고 분비액 생성이 촉진돼 사정량과 사정력 모두 개선됩니다. 효과를 높이려면 물을 충분히 마시고 아연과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며 금연절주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답은 케겔 운동을 포함한 전립선 골반저근 강화 운동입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사정량뿐 아니라 발기력과 성적 만족감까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루 십 분 집에서 시작해 보십시오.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옵니다.